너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줄게. 예쁘게 피어라. 나무야, 예쁘게 피어줘. 그러면 예쁘게 피어?
아, 예쁜 말 해줬으니까.
어.
맞아. 예쁜 말 해주면 예쁘게 커.
그래?
음.
예쁘게 했다. 근데 지금 자라서 하면?
아니지. 이제 태호가 코 잘 때 나무가 무럭무럭 자라지. <laughs> 음. 그렇게 하면 어지럽지 않아? 자꾸 또 뱅뱅 돌면?
아니야. 시원하고 좋잖아.
시원하고 좋아.
앉아도 돼?
만져도 되지.
근데 나 공기 와서 감기 걸릴 수도 있어.
아, 너무 차가워서 바람이?
어.
아, 그럼 거기서 이쪽에 앉아. 거기서 나와서.
근데 난 너무 시원해.
응. 에이, 그러지는 마.
아, 차가워!
너무 차갑잖아.
<laughs> 아, 뜨거워. <laughs>
너무 차가워, 태호야. <laughs>
너 혹시 무서워서 방에도 혼자 못 가는 겁쟁이 스파이더맨 아니냐?
하지 마! 겁쟁이 스파이더맨이라고서 아빠 알지? 아빠 앞으로 안 놀 거야.
아빠랑 안 놀면 네가 손해인데.
왜, 태호야, 옷 입는다고 꺼내놓고서 왜 안 입어?
아니, 아빠가 안 도와준다고 해.
아, 도와줄게 이거는.
<laughs> 엄마 표정 좀 봐.
<laughs> 왜?
너무, 너무 이상하네.
엄마 표정 이상해? 우와, 능력이 엄청 좋구나.
그럼요.
오, 하나씩 하나씩 치우면은 금방 치우겠어요. 슈퍼파워.
그렇군요. 이건 저한테 맡기라니까요.
네, 맡길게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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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면 이제 끝이에요.
네. 스파이더맨의 슈퍼파워를 보여주세요.
슈퍼파워! 네, 야! 언니들, 멋지죠?
네. 그건 버려. 그건 버려. 쓰레기야. 정리 다 했네. 와.
잡았다! 스파이더맨, 공룡. 예.
근데 그거는 버려야지. 비닐인데.
분리수거 하는 거 알지? 분리수거?
이거
저기 밖에 비닐에다가 갖다 버리는 거잖아.
근데 이거 닦아, 이거 씻어서 버려야 돼.
그거는 더러운 게 안 묻어 있어서 괜찮을걸?
그래?
어.
그렇구나. 이쪽에다 놔면 되겠다. 공연 시작합니다.
<laughs>
<laughs>
음악 틀어요.
오케이.
내가 노래 부를게 혼자서.
아, 그럼 음악 틀지 마.
어.
오케이.
아니, 내가 노래 부르면서 조금씩 조금씩 시작해줘.
음악을?
어.
오, 주문이 조금 어려운데?
음.
우리 스파이더맨, 우리 스파이더맨 우리 스파이더맨이 구해준다. 아니, 그거 말고 멋있고.
멋있는 거?
어, 기억난다, 생각난다. 우리 스파이더맨 스타트. 아이, 뭐지?
<laughs> 저기 공연이 너무 지금 정신이 없어요.
여기 안 나. 알겠어요. 정신 있게 할게요.
자, 이때 뮤직 스타트.
여기요. 예뻐요, 되게.
아, 예쁘네요.
하! 하!
오.
반줄!
거미줄 좀. <clears throat>
끝났습니다.
이제 다 집으로 돌아가세요 해야지.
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세요. 공연 끝났습니다.
그래요?
왜요?
그럼 이제 잘 시간이에요?
잘 시간 아니죠?
잘 시간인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요. 잠깐 여기 기다리세요.
네.
아, 근데 이제 공연 끝났는데 옷 안 갈아입으세요?
안 갈아입죠. 왜냐면 멋있는 공연 해야죠.
공연 또 한대. 아니, 너무 조금이야. 좀 더 해야지.
아니야, 많아, 되게
아, 이미 있었구나. 좀.
조금 내가 봐줄게.
Thank you. 오, 엄청 많이 있네.
그래서 내가 한 잔 조금 마신 거야.
그래.
고맙지?
<laughs>
<laughs> 괜찮지?
괜찮아?
근데 오줌 마려워.
가서 오줌 넣어, 얼른.
근데 화장실은 너무 더러워. 지독한 냄새나. 화장실은 너무 너무 지독한 냄새야. 네.
아니, 무슨 소리야? 우리 집 화장실 왜 지독한 냄새가 나?
화장실 원래 지독한 냄새 파무대니까.
아니야, 태호야. 화장실은 깨끗해.
아니야.
응?
오줌 놓고 손 씻고 왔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어차피 또 바다에 갈 건데 이렇게 해야 돼. 안 놀 거야. 어차피.
<laughs> 그게 그렇게 힘드니? 엄마 도와줄까?
괜찮아. 아니야. 엄마가 있어.
<laughs> 많이 넣었네. 빵빵하네, 뭘.
빵빵? 빵빵이네 그러면.
빵빵해. 진짜.
아빠한테 또 전화해.
또 전화해? 어떻게 그래? 아빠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아니 또 전화해 제발.
응? 아니, 아빠 지금 사람들이랑 같이 있잖아. 계속 전화하면 어떡해.
해봐. 제발.
안 돼. 우리 샤워하자, 태호야. 엄마 샤워 시켜줄게.
아빠는 맨날 맨날 일찍 온다면서 늦게 와. 응! 안 놀아 아빠는 이제.
아빠도 일찍 오고 싶어. 응?
이제 아빠 공격하면서 놀 거야 엄마 말고.
세상에. 되게 나쁜 어린이네?
응.
샤워하자.
싫어. 청개구리야? 굴개굴 굴개굴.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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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어이, 청개구리 씨.
네.
그럼 샤워하지 말자.
<laughs> 좋아요.
샤워할 거야? 그럼 가.
숨길 테니까 엄마는 저쪽 방에 있어.
왜?
뭘 숨겨?
우리가 만든 거.
아니, 숨기면은, 태호야, 그 잘못하면 부서져.
곤충?
아니, 안 부서지는 곳으로, 안 부서지는 곳에 가면 되죠.
에.
망가지면 다시 고치면 되잖아요.
음, 하긴 뭐 그렇구나.
뭐지? 네, 시작! 엄마 다시 들어와 있어, 제발.
엄마 여기 있게 해줘, 제발.
안 돼.
엄마 너무 힘든데.
어, 엄마 일하고 와서 힘든데.
그럴 수는 없어. 엄마 재밌게 하라고 그런 이 곤충들을 다 숨기는 건데, 엄마를 위해서, 엄마가 내 위해서 저쪽 방에 들어가 줄래? 불 켜줄게.
아니, 불은 안 켜줘도 되는데 엄마 그냥 여기 있게 해줘.
안 돼. 그럴 수는 없는데, 그렇게 내가 엄마 위해서 다 찾게 되면 그게 반칙되거든. 그리고 엄마가 다 어디다가 숨기는지 다 알거든. 그래가지고 안 되거든.
그러니까 엄마 이거 찾고 싶지 않다고.
그래, 안 찾아야 돼.
왜?
그냥 찾아야 되니까 우리가 그 엄마 위해서 재밌게 해주라고 계속 계속 숨겨주라고 엄마 위해서 그렇게
엄마 위해서 게임하는 거라고?
엄마 위해서 그 찾는 법을 재밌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방에 들어가 줄래?
알았어.
태호야, 할머니가 주셨으면 뭐라고 해야 돼?
응. 감사합니다, 할머니.
맛있게 먹어요. 와, 맛있겠다. 엄마도 하나 먹고 싶다.
그러면 엄마.
아니야, 그거 네 먹던 거잖아.
그건 너 먹고, 그건 너 먹고. 그렇지. 새거. 그렇지.
저러네.
엄마.
어, 이지강? 이지강 누구야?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오,
<laughs>
뭐?
응.
맛있다, 태호야.
이거 정말.
태호가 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태호야, 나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지 않아?
그럼 맛있지.
<laughs>
태호야, 이리 와봐봐. 바지.
내가 지금 나눠 먹은 거야.
태호야, 이리 와봐봐. 바지가 돌아갔어.
태호가 나눠주고 있잖아.
맞아. 아까 응가 때 다 싸주고 거꾸로 입었어.
그래. 어.
그래가지고 아빠 거꾸로 입었어요. 이렇게 말. 엄마 아빠, 내 눈 봐봐.
응?
이거 알아? 참외 먹고 싶을 때는 여기서 먹어. 아니, 내 눈
듣고 있어.
내 눈 봐봐.
듣고 있어.
내 눈을 봐봐, 엄마 아빠. 아빠도 그렇게 하지 말고 엄마도 그렇게 하지 마. 참외 먹고 싶다는 일로 와도 먹어도 되고 다 배불리 하나씩 하나씩 나눠 먹어도 돼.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일로 와.
고마워.
다 모여.
어.